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처음부터 끝까지 열정을 다하여 SDT 과정에 임한다. 둘, 나는 SD 플랫폼 제품을 제대로 알고 소비하고 전달할 수 있다. 셋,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여 성실히 교육에 임한다. 2025년 2월 13일 선서자 홍성보.
네, 바로 박수. 네. 우리 사장님들 강요 아닙니다.
예.
약속하셨죠?
예.
네, 좋습니다. 우리 정말 귀하고 알찬 우리 2월 SDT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들, 근데 우리 제품 어떻게 잘 쓰? 네, 맞추신 분만 16개만 나가야 됩니다.
예.
한 통 뜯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지금부터 우리 SD 플랫폼 제품 얼마나 잘하시는지, 자, 그냥 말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신혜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면 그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책과제로 탄생한 전 세계 최초 무궁화, 우리의 브랜드 이름은?
자기 이름.
이름. 자, 네.
김영림.
김영림. 다시요. 뭐라고요?
땡!
아, 한 글자가 달랐어. 다시. 아, 처음이니까? 네, 맞췄다고 할게요. 네. 자, 영어 이름이 Rose of Sharon이에요. 무궁화란 이름이. 그래서 SD가 만든 무궁화에서 로지 SD 로샤가 우리의 자랑스러운, 네, 우리의 화장품 브랜드 이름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네, 좋습니다. 자, 헉, 쉽다. 뿌릴수록 속부터 차오르는 볼륨. 박전. 정답. 아, 정답. 정답.
땡!
<laughs> 아, 약간 사심이 하나하나만 좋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볼륨업 뿌리셨나요?
예.
네, 볼륨업 뿌렸더니 제 피부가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피부가 건조해 보였나 봐요. 박재원 사장님이 볼륨업을 주시더라고요, 슬쩍. 그래서 어떻게 반짝반짝 광채가 나나요?
예.
네, 좋습니다. 여기 앞에 우리 제품은요, 우리 사장님들 교육용 제품이고요. 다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세 번째. 와, 공기와 절대로 접촉하지 말라고 우리 크리머 용기, 요게 무슨 형태일까요? 아주 신선한. 잠시만요. 옥재은.
진공.
정답. 네, 진공 타입입니다. 네. 주시기 싫은가 보다. <laughs> 하나. 네. 자, 우리 사장님들, 우리 신규분들은 조금 우리 스폰서님들이 조금씩 이렇게 살짝씩 도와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스폰서님들이 본인 드시겠어요? 모시고 온 신규분들 드리지 않을까?
맞아요.
네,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와, 최고의 가성비. 우리 클렌징 패드는요. 하나만 지우는 게 아니에요. 세 개를 지웁니다. 이 세 가지 기능 뭘까요? 박지연! 아예 박지연 안 돼.
아까 했어요. 안 돼요.
네, 두 번이라서. 다시. 박경희.
경희.
정확합니다. 네. 와, 회원가 9,900원인데 얼마나 똘똘한지 화장, 각질, 피지 한 번에 네, 스마트하게 모두 올인원 기능입니다.